안녕하세요. 채이채아TV의 달콤 새콤 김치. 달콤 새콤. 야, 따라하지 마.
안녕하세요.
처음 만나 그때 유튜브 찍었던 예주입니다.
채이채아 친구 예주네요.
예주. 안예주.
오늘 뭐 하는 날이에요?
생일 파티요.
우와.
해볼 건데.
인형?
주인공을 보여드릴게요.
주인공?
제 동생 벚꽃이. 얘는
그 벚꽃이 생일이에요? 그 다음
제 동생은 달콤이.
달콤이 생일. 또 예주는 콧물이 생일.
제 동생은 콧물이입니다.
우와. 자, 그럼 생일 축하 파티 해볼까요? 우와, 상 많이 차렸네요. 이거 좀 많이 차렸네요. 어떻게 생일 파티 할 거예요?
많아요.
아, 와, 생일 축하해주러 온 친구들이에요.
얘가 주인공 친구들이에요.
여기도.
여기 춤추러 왔어요.
자, 그럼 생일 파티 해보세요. 어떻게 할 거예요?
우선은 얘 주인공은 딱 여기 앞에다 놓고.
네. 네.
얘는 너무 커.
아, 괜찮아. 아니, 콧물은 여기다 놔둬. 콧물이.
넘어질 것 같은데.
아니, 안 나오죠.
와, 주인공 3명이 여기 있어요?
생일 축하합니다.
아, 아니야.
다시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왜?
나는 콧물이, 너 벚꽃이 한 명씩 말한 거야.
그래. 새부터 시작.
이렇게. 생일 축하.
이렇게 언니랑 같이 해야지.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달콤이 생일 축하합니다.
한 번 더. 채 이번에.
언니 근데 왜 달콤이라고 말했어?
실수, 실수, 실수. <laughs> 자, 한 번 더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벚꽃이. 말하면 안 되지. 벚꽃. 그냥 다 같이 불러. 벚꽃이. 생일 축하합니다.
한 번 더.
콧물이.
그래, 콧물이, 콧물이, 우리 콧물이 생일 축하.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콧물이. 생일 축하합니다.
이거 케이크예요?
네.
케이크 먹으세요.
와. 케이크 잘 만들었네요.
나부터.
우와. 뭐 만들었는지 한 번씩 볼게요. 우와. 이거 채이채아 뭘로 만들었어요?
천사정.
우와, 이거 와플.
촛불.
이거는
불! 라이터.
이것도 쿠키네?
아니야, 쿠케이크야. 이건 도넛.
여기 오락실이에요.
아, 근데 우리 초를 안 불었네요. 우리 초 다 같이 한번 불까요?
네. 근데 여기 꽁다리가 없다.
불은 조심해야 돼요.
없어.
꽁다리 없어. 이거 하나만 할게요. 잠깐만. 불이 약해. 불이 약해. 불이 약해 꺼진다.
이게 꼭다리가 이상해서 그래.
불은 어른들이 하는 거예요.
조심하세요.
엥.
불 켜졌다. 자.
하나, 둘, 셋.
<laughs> 한 번 더. 한 번 더. 자, 그러면 생일 축하 노래 한 번 더 할까? 사랑하는.
나 못 불었다.
그러니까 다시 할 거야. 사랑하는.
아니, 그럼 얘네들 두 번 불고 난 한 번 부는 거잖아. 싫어.
그러면 채 한번 불어요. 자, 노래 불러요.
이거 사랑하는
사랑하는 친구들 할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생일 축하합니다. 얘들아, 여기 살고 있어.
오, 잘했어요. 잘했어요. 괜찮아. 촌농 세는 거 원래 당연한 거야.
맞아, 이건 가짜야, 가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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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마지막 뭐 차렸는지 한번 보고. 우와, 초밥 누가 만들었어요?
저요.
우와, 새우 초밥 이거 잘 만들었네요.
만든 거를
마카롱도 있고.
여기 봐보세요. 하나, 둘, 셋.
파인애플은 누가 만들었어?
뿅.
우와, 마카롱. 오. 파인애플도 만들고.
내 거 만지지 마.
만두도 만들고. 이건 뭐야, 딸기?
아니, 당근.
아, 미안해요. 당근.
얘가 먹는 거예요.
당근도 만들고, 와, 과일도 있고.
고기예요.
이건 뭐지?
고기.
고기. 와, 스테이크. 와,
여기에는 입장권이 들어가 있는데요.
무슨 입장권이야?
생일 파티랑 식당이요.
여기
앞에는 생일 파티고요.
네.
뒤에는 식당.
뒤에는 땅.
그러면 뭐 뷔페 가는 거예요?
네, 여기가 뷔페예요.
여기가 뷔페야? 자, 그러면 친구들 같이 한번 먹고 끝낼까요?
친구들이 먹으러 왔어요.
네.
네.
먹자!
친구들 냠냠냠냠. 아, 친구들을 먹지 말고. <laughs> 왜 친구들을 먹어?
자,
냠냠냠냠.
어디에 갈지 정해야지.
내 거죠. 내 거.
나는 어디 갈 거냐면 난 여기 과일 분야에
나 이거.
과일 먹을 거야?
거야.
자, 다 같이 뷔페 먹고 끝냅시다.
자, 어디 뭐 먹을 건지 정해.
나는 고기를 먹는다. 나는 생일 케이크를 먹는다.
아니, 생일 케이크는 주인공만 먹는 거야.
우와.
우리 먹자. 주인공 뭐야?
자,
<laughs> 콧물에는 맨 마지막에 먹어야 돼.
짭짭.
자,
다 줄 서 있어.
자, 여러분, 여러분.
나는 냠냠.
나도 이거.
얼른 먹고 끝냅시다, 이제.
내 새치기에 안 해.
왜 새치기해?
야!
떨어졌잖아. 내가 먼저야.
내가 뺄 거야.
아니, 밥 먹으라는데 싸우면 안 돼요.
내가 두 번째로 했잖아. 나도 먹을래.
쫓겨나요.
나는 네 번째야.
나도 먹을래.
자, 이제.
내가 언제라고.
나 먼저 먹어야 진짜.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얼른 이제 먹고 끝냅시다.
나도.
식당 문 닫을 시간이에요.
짭짭짭짭짭짭짭.
와, 스테이크 먹고.
우리는 생일 케이크를 먹을 거야, 주인공은.
그렇지. 그렇지. 주인공들. 주인공들은 케이크를 먹네.
짭짭 짭짭 짭짭.
그렇지. 냐냐.
나는 햄버거를 먹어.
암냠냠.
내가 먹을 거야.
야, 나는 와플 먹어야 돼.
맞아.
나도. 오락실.
나도 오락실 차야겠다.
나도 오락실. 아, 다 부서졌잖아.
<laughs> 자, 그럼 우리 이제 마무리합시다.
선물 때문에 다 부서졌어.
채이채아 예주. 이제 시청자 여러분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은 필수.
안녕. 필수.
안녕.
안녕.